생굴, 이 한 가지 때문에 탈이 납니다. 굴은 바다의 우유라 불릴 만큼 영양이 풍부한 완전식품입니다. 오늘은 굴의 핵심 효능과 안전하게 먹는 법에 대해 알려드릴게요. 이런 유익한 건강 정보 놓치지 않으시려면 지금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 첫째, 면역과 수면, 피부의 강력한 보양 효과. 굴은 칼슘과 몸의 건조함을 잡아주는 성분이 많아 중년 여성에게 흔한 불면, 열감, 건조증 개선에 도움이 됩니다. 또 아연, 비타민, 아미노산이 많아 피부 재생과 면역 강화 효과도 큽니다. 둘째, 활력, 뼈 건강, 성장 지원. 굴의 아연과 타우린은 중년 남성의 활력과 생식 기능을 강화시키며 아이들의 발육과 집중력, 노인의 골다공증 예방에 도움됩니다. 100g만 먹어도 에너지 회복에 필요한 타우린을 충분히 보충할 수 있어요. 셋째, 노로바이러스 주의. 노로바이러스는 추위에 강해 겨울에 감염 위험이 더 높습니다. 식초와 레몬으로 씻어도 완전히 제거되지 않기 때문에 생굴은 특히 주의해야 합니다. 신선한 굴은 밝은 우윳빛의 탱글한 상태이고 누렇고 윤기 없는 굴은 피해야 합니다. 어떻게 먹어야 할까요? 85도에서 1분 이상 가열해야 안전하며 익히면 소화, 흡수율이 더 높아집니다.